이재도를 중심으로 이관희, 정희재, 마레이, 양홍석이 추격합니다.
네.
박지훈과 함께 카터, 아반도, 배병준, 이종현이 나서고 있습니다. 1쿼터 tip-off로 시작했습니다. 안양 정관장의 성공. 안쪽 투입, 다시 kick out, 정희재 높게 정확합니다.
네.
다시 배병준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골밑 내줬고 카터 훅슛 들어갑니다.
좋아요.
베이스라인 패턴 이관희 catch and shot 정확합니다.
네, 좋아요.
자, 마레이 줄곧 찾는데요. 코너 정희재 던집니다.
네.
들어갑니다. 자, 더블 팀 가는데요. 카터 다시 주워들고 레이업 떨어집니다. 양홍석을 받습니다. 자, 유로 스텝 이후에 건네줬고 마레이 골밑 득점.
그렇죠.
자, 엑스트라 패스 이후에 배병준 파고듭니다. Reverse 레이업 떨어집니다.
좋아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카터도 욕심내지 않고 잘 넘겨줬고요. 이관희의 레이업 빠져나옵니다.
좋아요.
마레이 패스 건네줬고 이관희 들어갑니다.
네.
카터에게 shot clock 한 자리 정효근 곧바로 올라갑니다.
좋아요.
들어갑니다. 건네줬고요. 다시 한번 손실. 이재도의 스틸 outnumber 왼손 그대로 올려 골밑 내줬고 외곽 kick out 배병준 높은 포물선.
좋아요. 좋아요.
자, 돌진합니다. 빼줬고요. 텔로 fadeaway 들어갑니다.
네.
카터 던집니다. 득점 실패. 자, 리바운드 정효근.
아, 리바운드 좋아요.
남은 시간 2초. 자, 1초 연패 탈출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양팀의 2쿼터 시작했습니다. 정관장의 베이스라인 패턴 카터 catch and shot 정확합니다.
좋아요.
이번엔 득점 실패. 자, 앞쪽 열려 있습니다. 이관희 올려놓습니다. Top에서 자, 달려듭니다.
아, 좋아요.
레이업 떨어집니다. 양홍석. 자, 파고들다가 자유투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그렇죠.
잡았어요. 빼줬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최성원 catch and shot 석점!
그렇죠.
이었는데요. 보시죠.
네, 어우.
오, 반대편 볼 때 자, 굴절됐고 연결됐습니다.
네.
석점! 안쪽 투입 마레이. 자, 더블 팀 갑니다. 득점 and one! 이재도 앞쪽 전달. 유기상 올라갑니다.
좋아요.
정확합니다. 김철우. 자, 시간 없어요. 4초 남기고 멀리서 리바운드 마레이.
네.
자, 골 밑에서 다시 블락 시도. 여기서 리바운드를 잡았던 마레이였고, 자, 올라갈 때 지금 같이 블록을 들어가면서 자, 뒤쪽에서의 손실 넘어졌고 바운드 패스 들어갑니다.
네. 아, 좋은 패스예요.
양홍석 마레이에게. 자, 수비를 마레이인데요. 돌아섭니다. 자, 더블 팀 사이 찢고 들어갑니다.
네.
자, 정준원 파고들다가 내줬고 최성원 날려보내고 one dribble 이후에 들어갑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외곽 잘 터지고 있는 정관장이고, 자, 로b 패스 마레이가 있습니다.
정준원 catch and shot 적중합니다.
네.
리바운드 양준석. 자, 빠르게 뜁니다. Transition 내줬고 텔로 레이업 득점.
아, 좋아요.
구탕 림조준 명중시킵니다.
네.
다가서면서 점퍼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양홍석.
좋아요.
박지훈 2초 1초 파고듭니다. Reverse 레이업 안 양팀의 3쿼터 출발했습니다. 바운드 패스 카터 drive in 던집니다.
네, 좋아요.
득점! 주워 들었어요. 5초 남기고 4초 3초 2초 구탕 던집니다.
네.
들어갑니다. 양홍석. 자, mismatch인데요. 양홍석 달려들면서 마레이 득점!
좋은 패스예요.
카터 post up 멀어지면서 fadeaway 정확합니다. 양홍석. 자, 양준석 다가서면서 bank shot 크로스오버 최성원 바운드 패스 넣어줍니다.
좋아요.
카터 득점으로 화답합니다.
그렇죠.
역 구탕 다가서면서 elbow jumper 정확합니다.
네.
코너에서 파고 올라오는 구탕 마레이 훅슛 정확합니다.
좋아요.
정효근 자, 방향 속이면서 rim attack 떨어집니다.
좋아요.
Post up 자, double team 갑니다.
좋은 패스예요.
빼줬고 양홍석 레이업 득점 and one입니다. 탕 뜹니다. 스틸 꺾어줬고 양준석 레이업 득점.
좋아요.
카터 곧바로 림조준 정확합니다. Handoff. 자, 파고듭니다. Rim attack 반칙 자유투 two shot
네, 지금은 양준석 선수의
리딩을 담당하고 있고요. 바운드 패스 카터 안쪽 투입 레이업 떨어집니다.
네.
정효근 fake 이후에 파고듭니다. 카터 catch and shot 높은 포물선 베이스라인 돌파.
네.
자, 지금은 걸렸어요. 다시 주워듭니다. 베이스라인 점퍼 이관희 다가섭니다. 이관희의 레이업 석에게 자, 속도를 붙여봅니다.
네.
Fake 이후에 up and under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1초 남았습니다. 멀리 던질 때 13점 차 현재 앞서 있습니다. 양팀의 4쿼터 시작했습니다. 앞쪽 길게 자, 열려있습니다. 이관희 석점 들어갑니다.
네.
Catch and shot 빗나갔습니다. 아반도 이야 높은 점프력 팀인 post up 시도. 자, 골밑에서 해결합니다. 자, 스틸 이재도 끊어냈고 본인이 직접 해결합니다.
걸렸어요.
패턴이 결국에 엑스트라 패스 이후에 석점인데요. 자, 파고듭니다. 레이업 안 들어갔지만 반칙입니다. 자유투 two shot. Behind back 드리블. 자, 안쪽 찌릅니다.
네.
구탕 득점! 이관희 선수가 쇼맨십 이후에 정확하게 A패스까지 건네줬습니다.
자, 박지훈 파고듭니다. 열려 있습니다. 레이업 득점. 자, 줄 곳을 찾고 있는데 정효근의 손질. 더블 팀입니다. 마레이 유려하게.
올라온다면 네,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와, 오늘 7개 중에 6개를 오프. 다시 박지훈. 시간 떨어집니다. Spin move 박지훈 던집니다.
좋아요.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deflection 앞쪽 됩니다. 구탕. 구탕 빨라요. 구탕.
네.
자, 지금 빠르게 건너왔어요. 골 밑에서. 아, 정관장 부상 악영이 더 이상 이어지면 안 되는데요. 김철욱 handoff 아반도. 자, 파고듭니다. 2구째 두 개 모두 성공시켰습니다. 빠른 백코트가 나왔습니다. 구탕 정면 석점 들어갑니다.
네.
자, 공간을 찾습니다. 정효근 drive in 던집니다.
좋아요.
안 2구째 2구째 깨끗합니다. 자, 크로스오버 이후에 빼줍니다.
아, 그렇죠.
골밑 득점. 박정현의 스크린 two-man game 박정현 elbow jumper bank shot 적중합니다.
좋아요.
자, 시간을 쓰다가 코너 전달 빼줬습니다.
좋아요.
유기상 handoff 최성원. 자, 안쪽 투입 인사이드 커팅 득점 후에 유기상.
좋은 패스예요.
자, 안쪽 넣어줬습니다. 시간 떨어지는데요. 4초 남기고 골밑 득점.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94대 75.